여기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집니다. 중국 전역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수십 년 전 정부의 감시를 피해 목숨 걸고 탈출했던 중국 천재 소년이 스님이 되어 곧 중국에 닥칠 하늘의 징벌을 정확히 예언했지만 주인공은 믿지 않았습니다. 스님이 예언한 재앙이 하나씩 현실이 되자 뒤늦게 깨닫고 중국 최고위층에게 한국과 협력해야 된다고 얘기했지만 중국 최고위층은 주인공의 말을 무시하며 좌천까지 시키고 마는데요. 그가 가장 먼저 치워야 한다고 경고한 그것이 무엇이기에 중국 정부는 절대 손댈 수 없다고 버티고 있는 걸까요? 오늘의 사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장강수리연구소에서 수석 공정사로 일했던 리웨이라고 합니다. 매일 아침 제가 설계에 참여했던 거대한 콘크리트 댐을 지나갑니다. 차가운 철제 난간을 손끝으로 짚으면 가슴이 뿌듯해집니다. 제 뒤로는 장강 물살이 흘러내리며 마치 천둥소리처럼 굉음을 냈습니다. 저는 이 댐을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 만들었습니다. 과학과 기술이 무엇이든 이겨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죠. 칭화대에서 수리공학을 수년간 공부했습니다. 힘과 흐름, 압력에 대해 배웠고 먼지가 쌓인 강의실에서 공식을 외웠습니다. 밤늦도록 실험실에 남아 작은 모형 강의로 제 작은 다리를 띄워보며 관찰했었어요. 그때나 지금이나 저는 기술이 진리라고 믿습니다. 기술이 곧 힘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어떤 재앙도 기술로 막아낼 수 있다고 확신했죠. 재앙, 폭풍을 공부할 때마다 머릿속에서 이 단어가 울려 퍼졌습니다. 저는 모든 홍수와 폭풍, 위기를 다 헤쳐나갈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면 어머니께서 일주일에 한 번씩 전화를 걸어오셨어요. 홍수와 지진 소식에 걱정이 많으셨어요. 리웨이, 어머니께서는 부드럽게 말씀하셨습니다. 가첸 도르제 스님께서 경고하셨어. 자연을 존중하고 이웃도 존중하라고. 특히 가까운 한국을 존중해야 돼. 우리 마음대로 해선 안 된단다. 말씀을 마치신 뒤 한숨을 내쉬셨어요. 어머니는 이어 가첸 도르제 스님은 겨우 열 살 때 국가수리공학시험을 통과하고 열두 살 때는 장강 대댐 설계 논문으로 학계의 주목을 받았어. 하지만 정부가 그의 연구를 군사정치 목적으로 이용하려 하자 몇 년 전 가족의 도움으로 목숨을 걸고 국경을 넘어 탈출했어. 이후 티베트의 사원에 들어가 참선하며 스님이 되었고 스스로 개발한 지진 기상 예측 모델로 앞으로 중국에 들이닥칠 재앙을 예언했어. 라고 어머니가 가첸 도르제 스님에 대해 설명하셨어요. 오만하면 자연이 혹독하게 가르칠 거야. 하지만 저는 늘 같은 얘기를 했습니다. 엄마, 그건 미신이에요. 과학이 진리예요. 과학이 미신을 이겨내요. 더 말씀하시기 전에 전화를 끊었습니다. 사실 저는 한국 생각도 많이 합니다만 절대 인정하지 않았어요.
어릴 때부터 한국은 중국에 가르칠 게 없다는 얘기를 들어왔습니다. 저는 생각했어요. 한국? 아시아 변두리에 너무 작은 나라야. 후진국인 한국이 대국 중국에게 무슨 경고야. 제 마음 한구석에 오만이 구름처럼 떠다니고 있었습니다. 회사에서는 팀원들에게 거대한 제방과 강력한 펌프 사진을 보여주며 말했습니다. 봐라. 기술이 진리다. 기술이 힘이다. 새 기상 보고가 들어오면 바람 속도와 강수량, 수위를 확인했죠. 저는 그 숫자를 사람의 얘기보다, 스님의 경고보다, 이웃의 우려보다 더 믿었습니다. 그런데 가끔 서해에서 조사선을 타고 온 한국 선박이 우리 해상 구조물을 촬영하는 모습을 보며 등골이 오싹해졌습니다. 카메라가 찰칵찰칵 소리를 냈고 한국에서는 물고기와 파도가 해를 입는다고 주장했습니다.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도 했죠. 저는 어깨를 으쓱하며 말했습니다. 한국이 참견하는 거예요. 권한이 없어요. 이 시설은 합법이고 안전합니다. 그래도 어쩐지 그들이 뭔가를 알고 있다는 생각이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 불안한 생각을 공식 자료와 설계도로 눌러버렸습니다. 제가 이 글을 멀뚱히 바라볼 때마다 더 세게 믿으려 애썼습니다. 의심을 억누르려 애썼어요. 과학이 두려움을 이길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고 싶었습니다. 나는 자부심 가득한 엔지니어라고 되뇌이며 콸콸 흐르는 물살을 뒤로 한 채 머리를 빳빳이 세우고 걸었습니다. 하지만 마음속 작은 목소리가 속삭였습니다. 내 자부심이 틀릴지도 몰라. 자연이, 그리고 어쩌면 한국이 내가 들어야 할 지혜를 가지고 있을 수도 있어. 저는 일기장을 탁 닫고 물소리를 등 뒤에 둔 채 앞으로 걸음을 옮겼습니다. 과학이 절대 나를 배신할 수 없다고 믿기로 했으니까요. 이천이십삼 년 여름 하늘이 거대한 수도꼭지처럼 열리면서 며칠 밤낮으로 비가 쏟아졌습니다. 저는 그 막대한 빗줄기를 바라보며 댐 가장자리에 서 있었어요. 물이 저수지를 가득 채워 경고 수위에 이를 때까지 숨을 죽이고 지켜봤습니다. 경고 사이렌 소리가 낮에도 밤에도 계속 울려 퍼졌습니다. 무시무시한 홍수를 보게 되니 제 가슴은 요동쳤어요. 제가 보는 모든 곳에 진흙 섞인 물이 도시를 휩쓸고 있었습니다. 쓰레기와 부러진 나무, 심지어 울타리 일부까지 물살에 실려 내려갔습니다. 갈색 파도가 길 위를 덮어버려 도로가 사라졌고 나무들은 폭풍에 몸을 숙이며 잎사귀를 모두 떨궜습니다. 공기에는 촉촉한 흙냄새와 두려움이 섞여 있었습니다. 제 장화가 진흙에 푹푹 빠져들었고 모래주머니 방벽 사이를 첨벙거리며 옮겨다니느라 정신이 없었어요. 제어실 안에는 수백 대의 모니터가 기상지도와 수위 그래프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팀원들은 무전을 통해 비상지시를 주고받았고 엔지니어들은 컴퓨터에 명령을 입력했습니다. 우리는 펌프 속도를 높이고 방류문을 열어 물을 내보냈습니다. 설계도와 장비를 총동원해 물과 맞섰죠. 저는 우리가 만든 댐과 배수 설비를 굳게 믿었습니다. 기술이 진리다, 기술이 힘이다. 하지만 홍수는 우리 계획을 비웃듯 흘러들어왔어요. 그때 서울에서 온 메시지가 떴습니다. 한국 연구선이 서해 평화수역 안으로 들어와 바다 위에 새로 세운 철제 플랫폼을 촬영했다는 거였어요. 한국 정부는 물고기와 파도가 피해를 입는다. 폭풍이 오면 위험하다며 철거를 요구했습니다. 저는 흐릿한 선박 촬영 영상을 바라보며 찡그리고 말했어요. 한국이 참견할 권리가 없어요. 어업협정에 따르면 합법입니다. 이 바다도 이 댐도 우리의 땅이에요. 콘크리트 벽을 향해 제 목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자연재해가 댐을 몰아칠 때 다른 나라의 경고를 듣고 싶지 않았어요. 한국, 여기서 우리가 도움받을 일은 없어요. 이번 홍수가 그들의 항의보다 훨씬 큰 문제라고요. 속으로 되뇌었죠. 그때 제 곁에 첸이 다가왔습니다. 첸도 같은 모니터를 보며 고개를 저었어요. 리웨이, 한국의 말에도 일리가 있어요. 바다 구조물이 해류를 바꿀 수 있거든요. 해류가 바뀌면 홍수 경로도 달라질 수 있어요. 첸은 화살표로 표시된 해류 흐름 지도를 가리켰습니다. 안정된 해류에 의지해 댐을 설계했다면 구조물이 수위를 바꿔 제방을 약하게 할 수도 있어요. 저는 잠시 의문이 들었지만 곧 미소 지으며 말했어요. 걱정 마세요, 첸. 우리는 법규에 맞춰 설계했어요. 제 목소리는 텅 빈 울림처럼 들렸습니다. 그날 밤 제어실을 나와 흠뻑 젖은 제방을 따라 걸었습니다. 달빛이 웅덩이에 반짝였고 바람은 여전히 거세게 불고 있었죠. 몇 걸음마다 무너진 모래주머니와 부서진 널빤지를 지나쳤습니다. 콘크리트 제방 밑으로 물이 스며드는 것이 눈에 보이는 듯 했어요. 그래도 과학이 버텨줄 거라 믿고 싶었고 한국의 경고가 단지 떠드는 소리라는 걸 증명하고 싶었어요. 어두운 불빛 아래서 제 글씨를 응시하며 이렇게 물었습니다. 뭘 놓치고 있는 걸까? 왜 아직도 불안한 걸까? 손이 떨리며 수첩을 닫았습니다. 저는 비로소 제 두려움이라도 귀 기울이기 시작했다는 걸 깨달았어요. 마침내 비가 잦아들고 수위가 몇 인치씩 낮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주댐이 무너지지는 않았습니다. 우리는 이 싸움을 이겼어요. 하지만 대가는 컸습니다. 집터가 물에 잠기고 들판이 호수로 변했고 사람들의 삶이 크게 흔들렸습니다. 마지막으로 모니터 속 한국 선박을 한 번 더 바라보고 화면을 껐습니다.
어쩌면 한국이 내가 보지 못한 위험을 봤을지도 몰라 생각하며 걸음을 옮겼습니다. 젖은 구름 아래 집으로 돌아가는 길, 저는 더 많이 배우겠다고 다짐했어요. 모든 데이터를 다시 확인하고 설계도를 다시 검토하고 한국의 경고가 다음 재앙을 막을 수 있다는 가능성을 진지하게 고민하겠다고 스스로에게 약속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이었습니다. 저는 잠을 자고 있었어요. 그러다 땅이 갑자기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거대한 트럭 한 대가 지나가는 것 같았어요. 그러더니 벽이 이렇게 흔들리면서 침대가 덜컹덜컹 소리를 냈습니다. 지진이다. 저는 벌떡 일어나서 침대 옆 탁자를 붙잡았어요. 벽에 걸린 사진이 떨어져 바닥에서 박살났고 부엌에서는 그릇들이 덜컹거리며 소리를 냈습니다. 지진 때문에 제 가슴은 북소리처럼 쿵쿵 뛰었죠. 저는 재빨리 밖으로 뛰어나갔습니다. 차가운 밤 공기가 폐부로 확 밀려들었어요. 가로등이 흔들리며 깜빡였고 바닥에는 지그재그 모양의 금이 가 있었습니다. 먼 곳에서는 낮은 우르릉거림이 계속 들렸습니다. 이건 심각하다고 직감했습니다. 저는 휴대폰을 꺼내 긴급 재난 알림을 확인했어요. 간수성에서 규모 육 점 오 지진 발생이라고 떴습니다. 목이 타는 듯 조여왔습니다. 다음 날 아침 부서진 도로 위를 달려 지진 피해 지역으로 향했습니다. 저는 무너진 벽돌 더미와 부러진 나무 파편 위를 조심조심 밟으며 걸었습니다. 벽이 무너져 내린 집들은 도미노처럼 쓰러져 있었고 먼지 구름 속에 겁에 질린 얼굴들이 살짝 보였습니다. 부러진 가스관 냄새와 먼지가 코끝을 자극했어요. 두려움이 온몸을 휘감는 기분이었습니다. 작은 마을 근처의 금이 간 댐 앞에 무릎을 꿇었어요. 이끼 낀 돌 위로 넓게 벌어진 틈새에서 물이 새어나오고 있었습니다. 이 틈이 더 커지면 댐 전체가 무너질지도 몰라 저는 등골이 오싹해졌습니다. 차가운 콘크리트 표면을 손으로 짚으며 작은 목소리로 중얼거렸어요. 내가 오만했나? 한때 제가 기술에 자부심을 느꼈던 순간들이 떠올랐습니다. 이제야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과학만 믿었던 건 아니었을까? 주민들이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한 할머니가 낡은 사진 한 장을 꼭 쥐고 있었습니다. 무너진 집이 온전했을 때 찍은 사진이었어요. 할머니는 눈물이 맺힌 시선으로 저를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당신들이 만든 댐을 믿었는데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저는 숨을 크게 삼키고 다짐하듯 말했어요. 죄송합니다. 최선을 다해 고치겠습니다. 지진 뒤에는 혹한이 찾아왔습니다.
겨울 추위에 수도관이 얼어터지고 부서진 지붕 위에 눈이 쌓였어요. 그리고 봄이 왔지만 하늘은 무심히 맑기만 했습니다. 몇 주 동안 단 한 방울의 비도 내리지 않았습니다. 밭의 작물들은 시들고 갈라진 땅은 거대한 퍼즐처럼 갈라져 있었습니다. 가뭄이 찾아왔습니다. 저는 메마른 강바닥을 따라 순찰하며 금이 간 흙을 바라봤습니다. 농부들이 양동이를 들고 저를 불러 세웠습니다. 제발 엔지니어님, 농작물을 살려주세요. 제 마음은 갈수록 무거워졌습니다. 저는 서해 어업보조 시설을 철거하라는 한국 선박의 경고가 떠올랐습니다. 그때는 콧방귀를 뀌며 한국 이라며 대수롭지 않게 넘겼었죠. 지금은 부끄러웠어요. 한국이 내가 모르는 뭔가를 알았을지도 몰라 생각하며 고개를 떨궜습니다. 팀원들과 함께 데이터를 모았습니다. 저수지 수위를 재고 남은 물의 양을 계산했습니다. 다음 주 가뭄을 예측하는 컴퓨터 모델을 돌렸어요. 모니터마다 빨간 구역이 가득했습니다. 숫자 하나하나가 카운트다운처럼 느껴졌어요. 저는 관리부의 차트를 보여주며 말했어요. 가뭄이 계속되면 작물이 죽습니다. 대책이 필요합니다. 몇몇은 고개를 끄덕였고 또 몇몇은 고개를 돌렸습니다. 저는 계속 말했어요. 도움이 필요합니다. 협력이 필요합니다. 어느 늦은 오후 한국 연구자에게서 짤막한 영상이 도착했습니다. 한국 방파제 위에 선 그녀는 위성 사진을 가리키며 말했어요. 바다의 작은 변화가 내륙에 큰 기상 변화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함께 협력해요, 리웨이 씨. 저는 완벽한 중국어로 제 이름을 부르는 그녀의 목소리를 들으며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처음으로 우리가 연결되는 다리가 만들어진 느낌이 들었어요. 제 여정이 달라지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여전히 기술을 믿고 데이터를 존중합니다. 하지만 과학만으론 우리를 구할 수 없다는 사실도 깨달았어요. 자연을 존중하고 이웃을 존중하며 한국의 경고를 존중해야 합니다. 지진, 가뭄, 홍수 모두 겪어봤습니다. 땅이 흔들리고 물이 사라지고 비가 너무 늦게 내렸습니다. 이제 저는 들을 준비가 되었습니다. 팀원의 목소리를, 마을 사람들의 목소리를, 그리고 한국의 목소리를. 저는 스스로에게 약속했습니다. 콘크리트와 강철뿐 아니라 협력과 존중으로 세우겠다. 가뭄이 한참 계속된 뒤 저는 최악은 지났다고 생각했어요. 들판은 갈색으로 변했고 농부분들은 비가 오기만을 간절히 기다리고 계셨죠. 그런데 어느 이천이십오 년 사월 아침 하늘이 유난히 맑아 보였어요. 공기는 적막했고 멀리 구름 하나만 떠 있었습니다.
이제야 숨통이 트이겠구나 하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마음 한구석이 계속 불안했어요. 한국 연구자분이 보내준 영상과 제 노트에 적힌 경고 문구가 떠올랐습니다. 저는 곧바로 제어센터로 차를 몰았습니다. 그런데 기상 컴퓨터 화면이 이상한 신호를 보내고 있었어요. 화면 여기저기에 바다에서 서쪽으로 떠내려오는 작은 빨간 점들이 보였죠. 확대해보니 구름 패턴도 평소와 달리 비뚤어져 있었습니다. 키보드를 두드리며 우박 위험도 확인을 명령했어요. 컴퓨터가 답했죠. 낮은 가능성이라고요. 낮은 가능성? 저는 찡그리고 말했습니다. 이건 경고야. 더 이상 숫자 하나만 보고 믿을 수 없었어요. 바로 팀원들에게 연락했습니다. 여러분, 집중해주세요. 타워에 추가 센서를 설치하고 기온 급락을 주시해주세요. 우박에 대비해야 해요. 제 목소리는 떨렸지만 단호했어요. 조수인 장 씨는 눈을 깜빡이며 저를 보더니 리웨이님, 일기예보에는 맑다고만 나와 있어요. 우박이라니요? 진짜예요? 하며 웃었습니다. 다른 분들도 가뭄 데이터로 몇 주나 고생했는데 이제 우박 구름을 쫓아다니니? 하며 비웃었죠. 저는 눈을 가늘게 뜨고 말했어요. 네, 진지합니다. 센서 설치하고 경보장치 작동시키고 예비 펌프는 들판 가까이 옮겨주세요. 그분들은 눈살을 찌푸렸지만 명령대로 움직이셨습니다. 저는 숨을 죽인 채 그 모습을 지켜봤어요. 그날 오후 갑자기 바람이 바뀌었어요. 강 쪽에서 찬바람이 몰려오더니 순식간에 하늘이 어두워졌습니다. 마치 얼음 성곽처럼 커다란 회색 구름이 낮게 드리워졌죠. 저는 밖으로 뛰어나갔습니다. 기온이 순식간에 떨어져서 제 숨이 입김으로 보였어요. 손을 내밀자 우박알 하나가 장갑을 쳤습니다. 얼음처럼 차가웠습니다. 곧이어 또 하나 또 하나씩 우박이 쏟아졌습니다. 우박 폭풍이다. 제가 소리쳤어요. 사과만 한 크기의 얼음 덩어리가 땅을 내리쳤습니다. 자동차 유리창이 박살나고 지붕기와가 깨져 날아갔죠. 농부분들은 밭을 버리고 달려나와 이파리 묶음을 비워버렸습니다. 어린 나무들은 순식간에 잎을 모두 떨궜어요. 겨울이 봄을 공격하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저는 가장 가까운 기상 관측 타워로 달려가 사다리를 기어올라 센서를 확인했어요. 수치는 미친 듯이 튀었고 풍속은 치솟았으며 기온은 급락했죠. 저는 무전 버튼을 눌러 외쳤습니다. 전부대 우박 폭풍 경고. 비상 펌프 가동하고 들판을 보호하세요. 하지만 경비원 몇 분은 무시했어요. 이건 그냥 일시적 소나기야. 곧 그칠 거라고. 저는 알았습니다. 그분들은 격식대로 말하고 있었고 저는 현실을 보고 있었죠. 그래서 펌프장으로 다시 달려가 덮개를 들고 소리쳤습니다.
덮개 다 덮어. 지금 당장. 노을이 지고 나서야 우박은 멈췄습니다. 땅은 얼어붙은 호수처럼 변해 있었어요. 무릎 높이까지 얼음이 쌓인 곳도 있었죠. 저는 산산이 부서진 비닐과 부러진 나무 조각 사이를 조심조심 걸었습니다. 가슴이 두근거려 속삭였어요. 다시 한국 연구자분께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녀는 위성 자료를 보며 리웨이님, 괜찮으세요? 이상 기류가 떠내려가는 걸 봤어요. 연락하려고 했습니다라고 걱정 어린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안도감과 죄책감이 교차했어요. 고맙습니다. 경고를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덕분에 대비할 수 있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얼어붙은 들판을 거닐었습니다. 부서진 작물과 구부러진 파이프가 눈에 들어왔어요. 몇 달 전 우리 바다 구조물을 촬영했던 한국 선박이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스님의 말씀도요. 녹슨 못을 빼고 자연을 존중하고 이웃을 존중하라. 손끝으로 얼음 조각을 만지며 그 차가운 진실을 느꼈습니다. 책을 덮고 별을 바라보았습니다. 앞으로 어떤 일이 닥칠지 모르지만 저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라는 걸 알게 됐어요. 한국의 도움을 받았고 저 스스로도 약속했습니다. 듣고 배우고 지키겠다고 기술과 존중이 함께 움직이도록요. 우박이 오든 햇빛이 비치든 다음에는 반드시 준비하겠습니다. 사무실로 돌아왔을 때 제 심장은 터질 듯이 뛰었어요. 우박 폭풍은 지나갔지만 들판에는 아직도 얼음 자국이 남아 있었습니다. 조용한 책상에 앉아 빈 페이지 위에 펜을 올렸죠. 저는 무슨 일을 해야 할지 알고 있었어요. 사람들과 다리, 들판과 집을 지킬 보고서를 써야 했습니다. 노트를 펴고 큰 글씨로 제목을 적었습니다. 해양 구조물 안전 및 한중 협력 방안. 손이 떨렸지만 깊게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한 단어 한 단어에 제 마음을 담고 싶었어요. 홍수, 지진, 가뭄, 우박이라는 네 번의 재앙과 네 번의 경고가 떠올랐습니다. 네 가지 핵심 포인트가 필요했어요. 천천히 적어나갔습니다. 구조물. 바다 위 플랫폼이 해류를 바꿉니다. 이로 인해 홍수 방어가 약해지고 폭풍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재앙. 최근의 홍수, 지진, 가뭄, 우박은 위험을 무시하면 자연이 되돌려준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진실. 과학 데이터가 해류 변화와 재앙 사이의 연관성을 밝혀냈습니다. 숫자에 담긴 진실을 마주해야 합니다. 협력. 한중 양국이 이 바다를 함께 나눕니다. 데이터를 공유하고 아이디어를 나누며 국민을 함께 지켜야 합니다.
혼자 미소 지었죠. 이건 단순한 기술 보고서가 아니었어요. 제 팀과 나라 그리고 경고해준 한국 연구자분들께 드리는 약속이었습니다. 그날 오후 보고서를 한 뭉치 들고 브리핑실로 향했습니다. 환한 조명 아래 쌀쌀한 공기가 돌았어요. 긴 테이블 맞은편에는 정장을 입은 고위 관계자들이 앉아 있었죠. 그분들의 시선이 보고서를 스쳐 지나가자 저는 작아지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차분히 발표를 시작했어요. 존경하는 여러분, 우리 해양 구조물이 홍수 방어에 악영향을 줄 수 있다는 근거를 제시합니다. 데이터는 해류 변화와 극단적 기상현상 사이의 연관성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구조물 건설을 잠정 중단하고 한국과 환경 데이터를 공유하며 방어를 강화할 것을 제안드립니다. 제 말이 공기를 타고 흘러갔습니다. 고개를 갸웃거리는 분도 있었고 깊이 생각에 잠겨있는 분도 계셨죠. 그래프와 위성 이미지를 넘기며 화살표로 해류 변화를 가리켰습니다. 한국 연구자분이 말씀하셨습니다. 함께 협력합시다, 리웨이님. 하고 인용했어요. 곧 질문이 쏟아졌습니다. 중견 관계자 한 분이 팔짱을 끼고 말했어요. 리 공정사, 한국과 협력하자고요? 국가의 자존심이 걸린 문제입니다. 왜 우리 과학보다 수준 낮은 나라를 믿습니까? 저는 눈을 맞추고 답했습니다. 한국은 중국보다 훨씬 수준 높은 해류 전문 지식을 갖추고 있습니다. 우리의 센서보다 먼저 구조물을 촬영하며 경고를 제시해 주셨죠. 그분들은 우리가 보지 못한 징후를 포착했습니다. 한국이 먼저 손을 내밀 때 우리가 손을 잡아야 됩니다. 괜한 자존심 세울 때가 아닙니다. 협력은 진실을 더 가져올 뿐 덜 가져오지 않습니다. 또 다른 관계자분이 앞으로 몸을 기울이며 말했습니다. 보고서에는 건설 중단을 요구하셨는데 일자리와 예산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 계획은 또 다른 재앙 같군요. 저는 숨을 크게 들이쉰 뒤 말했습니다. 우리는 실제 재앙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홍수, 지진, 가뭄, 우박 등 위험을 무시하면 목숨을 잃습니다. 협력은 생명을 살립니다. 협력은 장기적으로 일자리를 지키고 희망을 지킵니다. 한마디 한마디를 약속하듯 전했어요. 방안이 술렁였습니다. 분위기가 조금씩 바뀌는 듯 했어요. 일부 젊은 참모분들은 동료와 작은 눈빛을 주고받았습니다. 데이터는 맞다라는 속삭임이 들리기도 했죠. 회의는 뚜렷한 결론 없이 끝났습니다. 제 용기를 칭찬하는 분도 있었고 계획을 위험하다고 비판하신 분도 계셨습니다. 보고서를 챙겨 들고 나오며 제 심장은 무겁기도 가볍기도 했어요. 제 진실을 말했고 한국의 경고를 존중했으며 협력의 기회를 제안했으니까요. 앞길이 쉽지는 않겠지만 제 가슴에는 희망의 불씨가 살아있었습니다.
과학과 존중이 함께하고 기술과 신뢰가 손을 잡는 길이 지금부터 시작될 거라고 믿었어요. 저는 조용한 계곡이 내려다 보이는 언덕 위 관측소의 작은 책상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깨진 창문 사이로 바람이 휘잉휘잉 불어와 젖은 흙과 소나무 향을 실어왔어요. 아래로는 아침 해를 받아 은빛으로 빛나는 오래된 댐이 멀리 어른거리며 보였습니다. 저는 펜을 종이에 대고 깊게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이제 이곳이 제가 지낼 새로운 집이 되었어요. 큰 제어센터에서는 멀어졌지만 제가 사랑하는 땅과 하늘 가까이에 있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수도에서 회의가 끝난 뒤 저는 별다른 직함 없이 이곳 관측소장으로 옮겨졌습니다. 화려한 타이틀도 큰 회의도 사라졌죠. 처음에는 상처받고 화가 났습니다. 한중 협력을 제안한 용기 있는 보고서는 지도자들에게 외면당했습니다. 재앙이 위험하다고 평가절하되었고 배신자 취급도 당했어요. 하지만 저는 여전히 제 말에 믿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특히 한국이라는 글귀를 볼 때면 제 심장이 뛰었어요. 한국 연구자님이 보여주신 미소와 데이터를 함께 나누자고 전해주신 말씀이 떠올랐거든요. 그 한 단어에 손끝이 따뜻해졌습니다. 작아지면서도 강해진 기분, 느껴보신 적 있나요? 저는 지금 그런 상태입니다. 옛날 일자리는 잃었지만 새로운 사명이 생겼어요. 매일 새벽에 일어나 따뜻한 외투를 챙겨 입고 밖으로 나갑니다. 기상타워 계측기를 점검하고 호수 위로 떠오르는 구름을 지켜봅니다. 망원경으로 강물의 흐름을 살피기도 하죠. 나뭇잎 하나 흔들리고 물결 하나 반짝이는 모습에서 땅과 물의 힘을 느낍니다. 주머니 속에는 관찰일지를 들고 다닙니다. 수온, 풍속, 구름 모양 같은 간단한 데이터를 적고 그날 느낀 감정도 써놓습니다. 바람이 옷깃을 끌어당겼어요. 갈매기가 물고기를 따라 다이빙했어요. 이렇게 적으면 과학이 단순한 숫자를 넘어 우리 삶이라는 걸 잊지 않게 됩니다. 어느 날 저녁 한국 연구자님에게서 이메일이 왔습니다. 서해 해상 구조물 근처 해류 위성 지도를 짧은 영상으로 보내주셨죠. 메일 끝에는 리웨이님, 이 데이터를 정부에 함께 공유해요. 함께 국민을 지킬 수 있습니다. 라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제 눈가가 촉촉해졌어요. 저는 자리에서 일어나 살며시 중얼거렸습니다. 고맙습니다, 한국. 지켜주셔서 고마워요. 바로 휴대폰을 꺼내 수도권의 유일한 믿음직한 연락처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리웨이. 거기요? 익숙한 목소리가 반갑게 물었습니다. 저는 네, 무사합니다. 이 데이터를 기상팀에 전달해주세요. 꼭 봐야 합니다라고 부탁했어요. 동료는 환경부로 영상을 전송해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가슴 속에서 협력 이라는 환희가 울려 퍼졌습니다.
밤이 되면 저는 암벽길을 따라 가장 높은 전망대로 올랐습니다. 은빛 그물이 덮인 듯 별이 반짝였어요. 광활한 우주 아래에서 저는 작아졌지만 외롭지는 않았습니다. 눈을 뜨면 산등성이가 펼쳐졌습니다. 한국 과학자분들이 배 위에서 우리 구조물을 지켜보며 도와주시는 모습을 상상했습니다. 마른 들판에서 비를 기다리는 중국 농부님들도 떠올랐죠. 엔지니어, 스님, 연구자, 이웃까지 모두 함께하는 모습을 그렸어요. 앞길이 순탄하지만은 않을 겁니다. 관료분들은 여전히 변화를 거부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폭풍이 닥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는 약속을 꼭 지킬 겁니다. 듣고 배우고 존중하는 마음으로요. 과학과 존중이 함께 걷고 기술과 신뢰가 다리를 놓게 할 겁니다. 강철과 콘크리트뿐 아니라 우정과 희망의 다리를요. 그리고 매일 이렇게 다짐합니다. 한국 미안하고 감사합니다. 저는 땅을 지키고 바다를 존중하며 이웃을 배려하겠습니다. 이것이 제가 내일을 위해 품은 희망입니다. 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